안녕하세요. 경기도 곳곳의 다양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입니다. 일 인 방송이나 드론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취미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화성시에서는 지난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인 이천십팔 년을 맞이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미디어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정보통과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화성 시민들의 미디어 교육과 다양한 미디어 사업 지원 등을 위해 문을 연 화성시 미디어센터. 지난 일 년 동안 이곳에선 영상 제작, 코딩, 드론 지도자 교육 등 다양한 미디어 관련 프로그램들이 실시됐는데요. 지난 일 년 동안의 성과를 돌아보고 시민들과 함께 나누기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송구영신 미디어 체험회인데요.
저희 이번에 어, 연말을 맞아서 기획한 송구영신 미디어 체험에는 어, 그 다양한 어떤 미디어 체험들을 저희가 어, 시민들과 함께 진행함으로써 어, 시민들한테 좀 더 어, 친근한 미디어 센터로 다가가고자 저희 기획된 행사입니다. 브이알이라던가 어, 아니면 드론 체험이라던가 이런 어떤 요즘에 트렌디한 에, 미디어 체험을 중심으로 어, 미디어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체험회는 어른들은 물론 영유아와 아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들로 진행됐습니다. 종이와 잉크가 아닌 도면과 석고, 나일론 등 다양한 재료들을 이용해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로 눈앞에서 캐릭터 조각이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이곳에서 수업을 통해 직접 영상을 만들었던 초등학생들의 작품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이게 뭐 하는 데인지 궁금했는데 어, 쓰리디 프린터도 처음으로 보고 쓰리디 프린터가 어떤, 어떤 방식으로 이런 걸 만드는지 보니까 신기했고 저런 거 편집으로 저렇게 하는 게 신기했어요.
쓰리디 프린터 처음 봤는데 플라스틱 선을 이렇게 열로 녹여서 섬세한 저 피규어 같은 걸 만든다는 게 신기했어요.
막 이건데 미미는 막 어, 언니 왜 그래 이거잖아요. 그쵸?
아이들의 인기가 가장 많았던 체험은 애니메이션 더빙. 센터에서 진행됐던 애니메이션 더빙 교육 지도자 과정 수료생들의 재능 기부로 진행됐는데요. 간단한 대본을 들고 주인공들의 감정을 어떻게 소리로 표현해야 하는지 배웁니다.
그런 이름 처음 들어보는데? 내가 거기 왜 가냐? 근데 오늘이 은희 생일이래?
애니메이션 화면에 맞춰 실제로 녹음도 해보는데요. 큰 목소리로 최선을 다해 연기합니다.
대본을 읽는 것만으로도 실제 애니메이션 속 주인공이 된 것처럼 신이 나는데요. 지켜보는 부모님들도 즐겁기는 마찬가지.
보던 만화를 제가 실제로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제 목소리가 너무 신기했어요. 엄청이요.
어, 제가 이 캐릭터를 좋아했는데 이 캐릭터의 성우를 맡으니까 재밌었어요. 어, 성우가 재밌고 신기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최근 인기가 치솟고 있는 드론 체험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드론 체험 또한 수료생들의 자원봉사로 진행됐습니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드론의 매력에 흠뻑 빠졌는데요. 몇 번의 연습 끝에 드론을 날려 작은 훌라후프를 통과하는 고난도 묘기도 성공.
여기 좋아하는 아이들 보고 어른들도 즐겁고 미디어 센터 소통도 하고 예, 봉사도 할 수 있게 돼서 참 즐거웠고요.
어, 동네에 이렇게 미디어 센터 좋은 시설도 있고 해서 어, 뭐 드론 아들하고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음, 아빠랑 같이 드론 날리니까 경주한 느낌이어서 재미있었어요.
오는 이월에 진행될 평창 동계올림픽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브이알 스키 체험. 평범한 화면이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한 사람에게는 입체적으로 바뀌어 보이는데요. 진짜 스키를 타듯 바람을 가르며 활주하는 기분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뿐만 아니라 사람이 움직이는 대로 화면 속의 캐릭터도 움직이고 춤을 춥니다.
어, 처음 체험해봤는데요. 진짜 시- 실제로 스키장 온 것 같은 기분이었고요. 근데 중심 잡기나 실제 있는 것 같았는데 실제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어지러웠어요.
그 밖에도 인기 애니메이션 상영과 지역 사회보장협의체와 배려계층 미디어 사업 엠오유 체결도 진행됐는데요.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이천십팔 년을 맞이해 화성시 미디어센터가 어떻게 발전, 운영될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미디어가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직접 와서 보고 체험하고 하니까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이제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미디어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뭐 영상이 이제 대표적인 분야가 될 수 있고요. 어, 그 밖에 뭐 사소하게는 글도 다 미디어가 될 수 있는데요. 그 다양한 미디어 분야를 아우르는 에, 미디어 센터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다 미디어로 어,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을 어, 갖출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기관이 되려고 합니다.
마음속으로 생각하던 꿈과 상상을 직접 표현해낼 수 있는 화성시 미디어센터. 이천십팔 년에도 많은 시민들에게 미디어로 누리는 즐거움을 전하기 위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함께할 수 있는 멋진 기회 놓치지 마세요.